이번 시간에는 새정부 경제 전략이라는 게 어, 팔월 이십이일, 어, 지난주이긴 하죠. 그래서 이게 발표가 됐는데 사실 거의 대부분의 내용이 에이아이로 도배되어 있긴 합니다. <laughs> 근데 이런 것도 어느 정도 좀 저희가 잘 봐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저희는 고등교육 쪽에 있고 고등교육과 에이아이가 떨어질 수는 없으니까요. 그래서 전체 내용은 여기 링크 가보시면은 이쪽에 있고 요게 전체 내용이고요. 이게 보도자료로 요약본 나오는 건데 저는 어, 전체 내용으로 일단 봐야 될까요? <laughs> 네. 전체 내용으로 일단 보긴 하죠.
네. 아무리 도망갔다고 해도 저분도 석사는 역사학을 하신 분이라 원사료를 꼭 파고 만다라는 전 마인드가 참 강하셔요, 생각보다.
네. 뭐 한국 경제가 뭐 어쩌고저쩌고 했고, 근데 성장률이 요즘 그렇게 좋지 않고 어쩌고 저쩌고 요런 경제 현재 상황 파악은 그 아래쪽에 부록을 보시면은 또 있을 거고요.
네.
뭐 이런 게 우리에게 중요한 건 아니니까 빠르게 넘어가고요. 그래서 결국 에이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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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아이를 하겠다. 음, 그리고 케이케이케이를 하겠다. 네. 라는 거.
케이케이케이 잘못하면 하시면 좀 문제됩니다, 선생님.
아, 진짜. 네, 그래서 에이아이 대전환을 하겠다라는 건데, 뭐 제조 쪽에서는 physical 에이아이 하는 거, 네, 저희하고는 인문학하고는 다이렉트하고 관계는 없긴 하죠. 이게 다 관계가 다이렉트로 있진 않고요. 다만 요런 거는 은근히 관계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에이아이 관련해 가지고 정부 사업 같은 거 할 때 원래는 아이에스피라고 해가지고 한번 절차를 거쳤어야 되는데 그런 거를 최소화시켜 주겠다라는 거거든요. 그리고 공공수요 창출이라고 해가지고 기존에도 이제 바우처 제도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거의 무상으로 이제 주는 거예요. 무상 쿠폰 비슷하다고 생각하면 되는데 그런 거를 조금 더 많이 해주겠다고 하는 거니까 저희 인문 데이터 쪽에도 조금 기회가 어, 돌아오지 않을까 싶은데 어, 이제 교육 쪽에서 중요한 건 요 부분이죠. 국민 인재 양성, 해외 유출 방지, 해외 인재 유치 삼 대 전략 추진. 그래서 인재 양성은 전국민 에이아이 한글화. 이거 저, 저는 이거 괜찮다고 봤어요. 아, 별로요?
아니, 약간 그 대학이 좀 보수적인 아직도 에이아이를 뭐 사용을 반대하는 분들도 그 학교에 계시니까 사실은.
음.
네.
그래서 초중고생은 창의재단하고 이비에스 쪽에서 이제 에이아이 literacy에 대해서 가르치고, 대학생 단위에서는 비전공생의 에이아이 활용 교육 및 일반 교양 차원의 기본 에이아이 교육을 카이스트하고 방통대가 한답니다. 야, 역시 카이스트. 그래서 요게 아마 카이스트가 담당하는 게 아닐까요? 일반 교양은 아마 방통대?
음,
네, 뭐 카이스트에서 할 것 같네요, 저거는.
네.
네.
그리고 전문가 쪽도 에이아이 융복합 인재 양성, 뭐 첨단 에이아이 어쩌고저쩌고 하는 것도 사 대 과기원. 결국은 카이스트도 포함. 와, 역시 카이스트. 그리고 에이아이 교육센터하고 뭐 자격 인증제도 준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인재 유출 방지하기 위해서 처우 개선을 한다는데 국립대의 에이아이 교수, 에이아이 대학 비전임의 금전적 인센티브 지급이라고 적혀있는데 저 잘 모르겠어요. 정확하게 무슨 뜻인지.
뭐 연구비 준다는, 인건비 준다는 거 아닐까요?
어, 국립대만 비전임으로 에이아이 대학에만?
그러니까, 그러니까 사실상 포닥, 포닥이죠.
아니면
비전인 교수니까, 예, 그런 것 같아요.
아, 아, 예, 이해했습니다.
네.
그리고 병역특례는 에이아이 분야 석박사를 전문연구위원으로 우선 배정해 준답니다. 어, 그래서 에이아이 분야를 추가한다는데 저희 디지털 인문학도 여기 추가시킬 수 있지는 안 되나? 우리 우리도 에이아이 하는데. 그리고 요거는 그, 그 에이아이 관련 대학 교원의 이제 다른 데의 겸직을 좀 많이 활성화시켜 주겠답니다. 그래서 데이터 사이언스 교수는 비정형 데이터 분석 자문, 에이아이 기반 공공정보 분석 기업 운영 시 허가를 해준답니다.
어, 저건 몰랐네요.
어,
어, 내가 제대로 못 읽었네, 저거는.
어, 김영준 교수님 졸업한 박사학위 전공명이 뭐였죠?
데이터 사이언스. 네.
어, 이제 하셔도 될 것 같은데요?
<laughs>
근데 학교에서 허가를 해줘야.
그러니까 해주겠다는 거잖아, 지금.
네. 어, 우리 창업하시죠, 여기. 세, 세, 같이 세 명이서 창업을 하면 될 것 같은데. 네.
아니, 저희는 겸직을 안 되죠. 여기 봐봐. 에이아이 관련 대학 교원.
근데 뭐, 아, 모르겠네. 아니, 저게, 뭐, 겸직을 해서 뭘 어떻게 하려는 건지 전혀 모르겠네. 네네.
근데 사실 이게 운영이라는 게 좀 분석 자문이고 운영이 가능한가?
음.
씨이오로? 씨티오? C레벨로 가능한가? 그냥 자문만 가능한 것
아니, 뭐, 이공계, 이공계 쪽은 요즘에 다 창업, 교원 창업을 거의 뭐, 적극 권장하니까, 뭐 그거 같, 그거 같습니다.
같아요. 음.
네.
요거는 이제 해외 인재 유치하려고 이제 하는 건데 저희 쪽하고는 다이렉트하고 관련은 없을 것 같긴 하네요.
근데 저게 그 소득세 감면 오십 퍼센트가 저기 아래 보면 국내에 복귀하는 재외 한인 박사후 연구원 저게 저게 얼마나 얼마나 좀 약간 매력이 있는지 모르겠어요.
어디? 아,
해외에서 포닥하고 있는 이공계, 보통 이공계겠죠, 거의. 근데 지금 다 뭐 이공계 얘기니까.
어.
근데 글쎄요. 네, 어, 뭐 잘 모르겠네요. 네.
어, 이해 안 해. 재외 한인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제가 박사 유학을 갔어요. 그러면 전 재외 한인이에요?
그러게 저게 뭔지 모르겠어요.
음, 그러니까 이 재외한인의 범위가 제가 이해가 안 돼서.
고려, 고려인도 제외한인이냐, 뭐 예를 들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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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그럴 수도 있고.
어, 어.
그러니까 이제 당장 뭐 돈을 더 많이 주기 힘들더라도 이제 그 세금만이라도 좀 감면해가지고 어떻게 좀 끌어오겠다는 거죠. 당장 대학의 형평성 이런 거에서 돈을 더 많이 주기 힘드니까 사실은.
아, 여기 있네요, 여기는.
아니, 원래 저게 있었나 봐요.
어, 여기
일모를 연장한다는 게 보니까 원래
오 년 이상 국외 거주 복구하는 박사학위 소지자네.
아,
그러니까 조원희 선생님도 오 년 밖에 있지 않으셨어요?
네, 이공계 박사여야 되고.
네, 물론 그렇긴 한데 요거는 예, 어, 그런 사람들은 가능한 거네요.
자연 이공이죠. 아, 예. 음, 음,
예, 뭐 그리고 이제 데이터 개방 관련해 가지고는 이제 개인정보 안심구역 해가지고 사실 비식별 처리하는 게 쉬운 게 아닌데 그걸 좀 잘해주겠다는 거고, 예, 원스톱으로 해주겠다는 거고, 이제 공공기관에 통합 제공하는 국가 에이아이 학습용 데이터 클러스터 구축 및 표준 체계 확립이라고 하는데 에이아이 허브, 허브 있지 않아요?
음, 음,
음.
어, 정확하게 뭘 얘기하시는지는 모르긴 하겠네요. 그 문화 분야부터 공공 데이터를 개방한답니다. 그래서 케이티비 영상 데이터, 국가유산, 한국어 말뭉치 등에 대해서 한다는데요. 어, 이거 다 이미 공개돼 있지 않나요?
뭐 영상 데이터는 잘 안, 안 되는 것 같은데 일단 한국어 말뭉치를 더, 더 하려나?
어.
모르겠네요.
뭐 하려나?
음.
요거는 좀 좋을 것 같아요. 지금 한국어 말뭉치가 조금 이것저것 제약들이 있잖아요.
음.
다운받으려고 하고 제공 신청하려고 하면 그걸 좀 풀어주겠다는 게 아닐까 싶기는 하네요. 네. 그리고 요거는 아까 위에 거하고 좀 연결되는 건데 데이터 표준 만들어가지고 이제 활용 촉진하겠다 라는 건데 사실 인문학 쪽하고는 다이렉트 관계는 아닌 것 같고요. 예. 이것도 뭐 전문대학 쪽 계열이어가지고 인문학하고는 다이렉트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쪽 내용들은 당장에 우리 쪽하고는, 그러니까 인문사회 쪽하고는 관계가 크게 있어 보이진 않아요.
음.
예.
근데 근데 그 국가 공식 자료에서 거버넌스 이니셔티브 이렇게 그냥 영어로 다 써버리는군요, 이제는.
어디요?
저 위, 왜 뒤로 올라가시면은 좀 더 위로.
예, 뭐를
거버넌스, 예.
어, 거버넌스는
글로벌 이니, 이니시, 이니셔티브. 음.
네, 아, 이거 엄청 자주 쓰이는 건데 거버넌스 이니셔티브.
음, 음, 음.
네, 엄청 자주 씁니다. 그래서 이쪽은 인문사회하고 다이렉트로는 관계가 없는데 요런 쪽은 슬쩍 예, 관계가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요쪽은 거의 뭐 하드웨어 쪽이긴 한데요. 요게 있긴 합니다.
아, 어, 어.
살짝 K 콘텐츠.
우리 K 콘텐츠를 위해서 한국학중앙연구원을 <laughs> 베이스로. 음. 케데헌이 나오기 위해서는 어? 그 디지털 아카이브가 잘 돼 있어서 접근을 잘하는 거고, 그런 아카이브를 잘 만들려면 일단 한국학 연구를 잘해야죠.
떠난 몸입니다. 그곳에서.
<laughs> 이런 식으로 간다는 거야?
음,
네, 그래서 뭐 이쪽은 뭐 저희하고 인문사회하고는 그 뒤쪽은 큰 상관은 없었던 걸로 기억은 하고 있고요. 어, 맞을걸요? 아, 잠깐. 이렇답니다.
음.
음, 네.
아, 두 분은 좀 더 관심이 가지시겠군요.
네. <laughs> 네, 그렇습니다. 네, 육아, 육아기 이제 근로시간 단축급여 뭐 이런 것도 해준답니다.
음.
네.
저는 이제 고령층 경제활동 쪽을 이제 보기 시작하겠습니다.
아,
아, 요것도 있었어요. 정년 연장.
아,
보시면은 고령자 이제 단계적 정년 연장을 한답니다.
어.
아, 교수는 줄이지 않으면 다행입니다. 제가 보기에는.
<laughs> 교수도 얘기 있지 않나요? 단계적으로 늘린다고?
될까? 네, 하여튼 잘 모르겠습니다.
네. 그다음에 다른 거는 뭐 큰 내용 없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요. 뭐 저쪽 인문사회 쪽하고는 다이렉트로 연결돼 있는 건 아니고, 예. 어, 어, 여기, 아, 국립대. 여기 맞아. 있네요. 네. 어, 여기는 일반 공공기관이고, 이제 연구기관 쪽에서는 과기원이나 출연연구기관, 학과장형과 소규모 수탁과제 수임은 단계적으로 폐지하고 국가 전략 어젠다와 연관된 대형 과제로 재편하겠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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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현재의 국가 전략 어젠다는 무엇이죠?
에이아이?
에이아이와 K컬처. 그거에 제일 어울리는 곳은?
어, 지금 제 직장?
네. 그래서 대신에 대형 과제로 갈 때 좀 관리는 좀 더 더 잘하겠다라는 걸로 보이고요. 대신에 조기 달성하면 파격적인 인센티브를 제공한답니다. 빨리 끝나, 보통 빨리 안 끝내려고 하잖아요. 빨리 끝내봤자 예산만 떨어지니까. 근데 그렇게 안 내게.
음,
네. 그리고 이제 거점 국립대학교 간의 학점 교류나 동반성장, 그리고 지방사립대는 학과 조정 등 지역 전략 특색 인센티브를 부여하고, 이게, 이게 마음에 안 들어. 왜 이공계예요? 어쨌든 에이아이 등 첨단 분야 학부과정 산업계 수용 융복합 기술에 적극 투자하고, 왜 이공계냐고. 학생 전주기 성장 강화 지원. 인문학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음.
이공계만 이렇게 하지 말아주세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김병준 교수님?
아, 뭐 나라에서 항상 <laughs> 하던 것이라. 네.
와,
그러니까 이 영혼이 빠져나간 듯한 이 말투는 뭐죠, 선생님? <laughs>
어, 네, 뭐 글쎄요, 네, 뭐 항상 나라 나라 돈이 이공계에 갔기 때문에 뭐 딱히 저도 저도 그 수혜를 많이 받았고 근데 그냥 할 말이 없네요.
네.
근데 인문계에 투자했던 정권이 있었던 거란 생각 들긴 하는데.
아, 예, 이해 안 되는 게 융복합이라며요. 융복합.
그러니까 그 물리와 그 약학과 뭐 화학 이런 거겠죠, 그러니까.
사회학
어.
챗 인문사.
순수 순수 과학과 뭐 응용 과학 뭐 이런 거, 예.
아까 위에 있지 않았어요? K컬처?
어.
K문화?
K컬처랑 뭘 합쳐, 우리가 하는 거랑.
<laughs>
음.
예, 그래서 뭐 이쪽에 이렇게 있고, 뭐 조금 더 디테일하게 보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에 보통 이런 거 나오면은 담당 부처 기관들이 있습니다.
음.
네, 저희 같은 경우는 대부분의 경우에서 사실 교육부죠. 네, 그래서 교육부, 초중고 이해 literacy, 대학생 비전공자, 이것도 교육부 과기부, 교육부 과기부, 그 다음에 이것도 에이아이 센터, 뭐 교육부 과기부, 이런 식으로 좀 구체적으로 이제 보실 분들은 보실 수도 있고, 그리고 이게 재밌더라고요.
음. 음.
문화 분야 공공 데이터 개방이 있었잖아요. 아까 전에 위에 뭐 국가유산 데이터라든지 아니면은 뭐 언어 데이터라든지 이런 거 공개한다고, 요거의 담당 기관은 문체부하고 국가유산청.
음.
네, 이런 식으로 세팅되어 있는 걸 좀 잘 보면 뭐 조금 더 디테일하게 구체적인 전략을 짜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어떠신가요? 쭉 둘러봤는데.
정권 바뀔 때마다 새삼 한국은 참 여전히 그 하향식 국가원화라는 생각을 많이 해요. <laughs>
무슨 국가요?
하향식 위에서 이렇게 정해준 방식에.
아, 어,
그러니까 사실 이렇게 방향을 맞추고 여기에서 맞춰서 이제 좋은 제안 정책을 내놓고 하는 이제 뭐 민간 기업들이 이제 국가에서 주는 그 각종 혜택을 많이 받을 수 있잖아요, 사실은. 예. 그런 점에서 뭐 생각보다 음,
네, 뭐 잘, 그래서 이렇게 저희가 영상을 굳이 찍어가면서 리뷰를 하는 거잖아요. 네.
음.
한 번 정도 이렇게 쓰 볼 수는 있어야 되니까. 새정부 경제성장 전략이라는데.
일단 연구재단에 연말에 뭔가 계획이 나와야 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당장으로는 뭐, 모르, 잘 모르겠어요. 이게 알앤디를 어떻게 한다는 건지 그걸 너무 거시적이라서. 음.
뭐 이공계 쪽도 예산 는다는 소문이 있지 않나요?
네, 이공계 쪽은 이제 다 원복하고 그 이상을 아마 할 것 같아요. 예, 이공계 삭감 이슈가 워낙 뭐 있었고, 그래서 뭐 그거는 그런데, 어, 어떻게 될지. 근데 이제 전체적으로는 일단은 아마 저는 이 이공계 요 이공계 뭐 더 지원하고 하는 게 일종의 의대 의대 문제가 요즘 워낙 많잖아요. 그러니까 뭔가 의- 모든 사람들이 다 의대에 보내려고 하고 고등학 그 고등학생들 다 의대 가고 싶어.
음.
뭐 원래도 의대는 인기가 있었지만, 네, 네. 아마 그런 문제들이 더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에 좀 주안점이 된 것 같고 그 서울대 열 개 만들기 그거랑도 좀 다 연동이 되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사실 어떻게 할지 좀 궁금하긴 해요. 제가 서울대 열 개를 어떻게 만들 <laughs> 것인가 그런 것도 좀 궁금하고 그래서 계속 지켜보고 있습니다.
음.
사실은.
음.
네.
그러니까 예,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결국 이렇게 큰 방향을 정해주면 요거에 맞춰서 누가 어떤 계획을 내느냐 그런 거를 봐야 되겠죠. 그리고 음, 뭐 총장님들이 바빠지시겠네요. 뭐 결국은 총장님들이 바쁘기 시작하면 밑에 사람들이 또 이제 일하기 시작하고. 네.
부원장님 아니셨던가요?
네? 국학? 네, 국학연구원은 뭐 여기서 국학연구에 대한 얘기는 거의 없어서 사실은. 네.
아니지, 뭔 소리예요.
K?
K, 이게 국가, 기본, 기반이 국, 케데헌에서 뭐 요즘 어쩌고저쩌고 하는데 그 호랑이 누가 연구했는데, 어?
K.
국학에서 했지. K 콘텐츠. 어?
아, 네.
<laughs>
뭐지? 아, 희망, 좀 희망을 가지고 미래를 밝게. 네, 밝게 가지십시다. 우리 모두.